공격하라.
예! 예! 공격하라! 폐하를 지켜라! 폐하를 지켜! 내 이놈들!
그만두지 못하겠느냐?
이놈들! 저기가 어디야? 내 이놈들!
당장 물러가지 못하겠느냐? 모두 끌어내라!
놈들! 그만하시오!
상장군!
용서하시옵소서. 동북면에서 군사들이 오고 있어 어쩔 수 없이 정전으로 진입하였사옵니다.
폐하! 지금 당장 동북면 군사들에게 조서를 내려 회군을 명하십시오.
닥치거라! 내 너희한테 굴복할 것 같으냐?
폐하!
자신 있으면 날 베어보거라. 황제를 시하고도 살아남을 자신 있으면 어디 한번 해보거라.
다음에 목을 베겠습니다. 여기 있는 신하들을 한 놈씩 모두 없애겠습니다. 그걸 원하십니까?
내 이놈!
어서 결정하십시오! 이 신하들을 다 죽이시겠습니까?
말을 내려라. 우린 너희들과 싸우려고 온 게 아니다. 반역을 일으킨 장수들을 처단하러 온 것이다. 어서 성문을 열어라. 너희들은 지금 속고 있는 것이다. 폐하께서는 단 한 번도 이 고려의 무관들을 버린 적이 없으시다. 너희들이 한번 돌이켜보거라. 폐하께서 어떤 황제이셨는지를. 폐하는 그 누구보다도 이 고려의 군사들을 아끼시던 황제이셨다. 자, 어서 성문을 열어라. 너희들은 거란과 싸워야 할 군사들이다. 역적의 오명을 쓰고 죽어서는 안 되는 군사들이다.
지금이다!
진격하라!
폐하.
폐하,
폐하, 무사하시옵니까? 그자들은 어디 있사옵니까? 폐하,
군사들을 모두 돌려보내시오.
폐하,
방어사는 들으시오.
예, 폐하.
즉시 군사들을 이끌고 동북면으로 돌아가시오. 가서 국경을 수호하시오.
하오나.
개경의 변란은 모두 끝났소. 무관들도 짐에 대한 오해를 풀고 다시 충성을 서약했소. 허니 어서 돌아가서 국경을 지키시오.
폐하, 저자들이 지금 무엇으로 폐하를 겁박하는지는 모르겠사오나 이렇게 굴복하시면 아니 되옵니다.
폐하, 이쪽으로 오시옵소서. 저희가 폐하를 모시고 가겠사옵니다.
그리하시옵소서. 어서 폐하를 모셔라!
모두 멈춰라! 황제의 명이다. 어서 임지로 돌아가라. 방어사, 어서 돌아가시오. 지금 당장 내 명을 받들지 않으면 반역으로 간주하겠소. 어서!
예, 폐하. 춘향장, 회군하시오.
예, 방어사.
폐하!
경도 함께 가시오. 당분간 동북면에 계시오.
폐하 곁에 있겠사옵니다.
중추사.
역도들의 손에 폐하를 맡길 수는 없사옵니다.